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6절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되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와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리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네. 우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모세는 이제 십계명을 받기 위하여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었습니다. 그 40일 기간 동안 이 백성들이 자기를 인도한 모세가 나타나지 않자 그새 애굽의 우상을 섬겼던 그 시절로 돌아가 그 하나님이 우상 금송아지 형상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런 죄를 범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선 자기를 원하여 만든 우상을 경계하라. 네. 하나님을 떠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간은 아담의 DNA와 아담의 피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으로 죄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죄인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영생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자기중심적인 삶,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과 의지대로 세상을 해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듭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기를 위한 하나님을 창조합니다. 자기를 도와줄 신을 만들어냅니다. 거대한 돌을 숭상합니다. 또 거대한 나무를 숭상합니다. 하늘을 나르는 새를 또 숭상합니다. 인간보다 강한 동물을 숭상합니다. 또 초능력적 인간들을 만들어냅니다. 자신의 한계를 도와줄 무언가를 만드는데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보통 인간보다 뛰어난 인간을 볼 때 우리는 다 부러워합니다. 그렇게 되고 싶은 것입니다.
실제로 우상은 인간이 만들어낸 형상일 뿐이고 하나님을 대신하지 못하는 그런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이 들고 다녀야 하는 무익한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인간을 위하여 해줄 수 없습니다. 우상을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나무가 나무로 또 땔감을 씁니다. 땔감으로 사용하는 그 나무로 나무이기도 하고 우상을 만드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말도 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인간이 들고 다녀야 움직여지는 무익한 존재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는 40일 동안 금송아지 우상 사건이 일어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대리자 모세가 사라지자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할 신을 만드는데 자신들의 금고리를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는 애굽에서 섬기는 멤피스라고 하는 금송아지 우상입니다. 보고 들은 것을 그냥 만드는 것뿐입니다. 그들이 만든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제사를 드립니다. 절기를 지킨다고 합니다. 십계명의 2계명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어떤 형상이라도 만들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그 사이에 돌판에 기록해서 하나님께서 친수로 기록해서 받는 그 사이에 이 계명을 범해버립니다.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람의 형상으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고 보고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체나 어떤 것이라도 형상으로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회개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함을 믿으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백성이 부패했다고 합니다. 금송아지를 만드는 목이 뻣뻣한 교만한 백성이라고 9절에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상황이 심각함을 알고 중보기도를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기억해달라고 합니다. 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고 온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신다는 약속을 기억해달라고 13절에 기도합니다. 모세는 내려와 금송아지 우상 앞에서 뛰노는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을 던져버리고 깨트려버립니다. 그 계명이 깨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가루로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직접 먹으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손으로 만든 우상은 먹어도 되는 무익한 존재임을 가르쳐줍니다. 우상은 허무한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상 숭배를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모세는 당장 아론을 책망합니다. 지도자의 책임이 크기 때문입니다.
아론은 백성들이 애굽에서 인도한 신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금을 모아 불에 던지니 금송아지가 뛰쳐나왔다고 변명을 합니다. 모세는 이 백성이 방자하여 애굽 사람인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기껏 하나님을 섬긴다고 출애굽시켜놨더니 애굽의 금송아지 우상을 거기서 만들어서 섬기고 있으면 그 애굽의 원수들이 무엇이라고 조롱할 것입니까? 모세는 끝까지 우상 숭배를 회개하지 않는 백성 3,000명을 레위 자손을 통해서 죽이게 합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께 죄를 고백하고 사함을 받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상을 쫓아가면 우상으로 인하여 망합니다. 돈을 쫓아가면 돈으로 인하여 망합니다. 여자를 쫓아가면 여자로 인하여 망합니다. 명예를 쫓아가면 명예로 인하여 망합니다. 자기 자신을 우상 숭배하면 자기 자신으로 인하여 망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참 모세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중보기도로 구원을 누림을 기억하라. 모세는 이 금송아지 우상의 죄가 큰 죄임을 알고 속죄하기 위하여 다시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자기 이름이 <coughs> 생명책에서 지워지더라도 용서해달라고, 내가 버림을 받더라도 용서해달라고 32절에 말씀합니다. 참 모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3일 동안 버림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범죄하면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고 경고하십니다. 이제 자신의 사자 천사를 보내서 앞서 가서 인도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천사를 보내서 인도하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보응할 날에는 반드시 보응할 것이라고 34절에 경고하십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인간만이 온 우주를 다스립니다. 생명과 사랑이 충만한 인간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인간, 하나님을 표현하는 인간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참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표현하고 나타내고 누리고 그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원래 창조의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창조의 목적으로 돌아가셔서 예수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 가슴을 새겨주셔서 영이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말씀이 실제가 되게 하시고 영이 실제가 되게 하셔서 예수의 이름이 만방에 전해지며 예수님을 모든 이들이 섬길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